연말을 앞두고 전 세계 모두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개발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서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가 함께 개발 중인 백신의 효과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모더나도 코로나 백신 후보 물질이 임상시험에서 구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효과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화이자 백신은 보급이나 보관이 어려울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삼 점 이구 퍼센트 빠진 삼십칠 점 삼오 달러에 마감을 했고요. 이 반면 모더나 백신의 경우는 화씨 삼십육에서 사십육 도에서 최대 삼십 일 동안에 안정적으로 유지가 된다고 전해지면서 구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한 구십팔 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블룸버그에 따르면 세계 팔십육 개국의 증시 시가총액은 지난 십이 일 기준으로 총 구십오조 사천백육십이억 달러로 집계가 됐었는데요. 지난달 말보다 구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지난달 말에 잠시 주춤하면서 줄어들었던 이 세계 증시 시총, 이달 들어서 미 대선 결과와 코로나 백신 임상 시험 결과들이 연달아 발표가 되면서 이 증가세로 돌아선 건데요. 그래서 이제 다시 여행을 갈 수 있을 것이라는 이 일상이 돌아올 수 있을 것이라는 투자자들의 기대감으로 비춰지고 있는 가운데 다시 한번 살펴볼 만한 관련 ETF 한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행과 운송 관련 테마에서 글로벌 여행 관련 기술 기업을 추종하고 있는 AWAY ETF가 있는데요. 이 세계 여행 관광협회에 따르면 지난 십 년 동안 여행 산업은 가장 큰 경제 부분의 하나였고요. 이천십구 년에는 전 세계 지디피의 팔조 구천억 달러, 약 십 점 삼 퍼센트에 기여했었죠. 하지만 현 상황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 세계 관광 산업에서 올해 일억 칠천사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또한 미 항공운송협회에 따르면 지난 삼월 정규직 근로자 수가 사십육만 명이었지만요. 사 분기에는 삼십칠만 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 항공 여행에 대한 수요가 지난 사월에 오 년 내로 최저치로 추락을 했다가 회복을 하긴 했지만 여전히 그래도 부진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AWAY 이티에프는요, Prime Travel Technology 이티에프를 추종을 하고 있는데 이 상위 열 개 보유 자산이 거의 삼천만 달러에 달하면서 순자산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성 기업으로는요, 오늘 장에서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한 우버가 오 점 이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또 전장 대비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익스피디아가 오 점 영삼 퍼센트, 그 외에도 트립닷컴이나 부킹홀딩스, 또 전장 대비 육 퍼센트 이상 오른 리프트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맥킨지에 따르면 이 백신 개발로 인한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적용될 경우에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천구 년 볼륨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회복이 되고요. 또 이천이십삼 년쯤이 되면 많은 것들이 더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 AWAY 이티에프는 코로나가 발발된 초기인 이천이십 년 이월에 거래를 시작하면서 전혀 빛을 발하지 못했지만 그리고 또 지금도 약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장에서는 그래도 백신 개발과 또 여행 수요 회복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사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이십삼 점 삼팔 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주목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금융시장 심쿵브리핑 펄스였습니다.